오늘은 텍스트를 더 잘 보이게 해주는 효과 세 가지를 소개하겠습니다. 먼저 텍스트를 만들어줍니다. 굵은 폰트가 더 효과 적용이 잘 되기 때문에 Timon체로 변경하겠습니다. Timon체는 무료 폰트로 상업적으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. 다운로드 링크는 동영상 설명에 적어놨습니다. 첫 번째 적용화 효과는 drop shadow입니다. Viewer 창에서 모션으로 들어가면 drop shadow가 있습니다. 체크를 하고 softness와 opacity 값을 조절해서 기존보다 더 잘 보이게 만들 수 있습니다. 물론 다른 수치들을 조절해서 모션 효과도 줄 수 있습니다. 두 번째 적용화 효과는 outer glow입니다. Effect 창에서 outer glow를 검색합니다. 효과를 텍스트에 적용시켜줍니다. 여기서 inner color는 안쪽 테두리 색, outer color는 바깥 테두리 색입니다. 우선 전 inner color는 검은색, outer color는 빨간색으로 하겠습니다. Radius를 사, brightness를 오 정도로만 수정해봤습니다. 그 외에 다른 수치들을 조절해서 자신이 원하는 느낌을 찾으시면 됩니다. 세 번째 적용화 효과는 glow입니다. Effect 창에서 glow를 검색합니다. 효과를 텍스트에 적용시켜줍니다. Glow는 간단하게 빛나는 느낌의 효과로 수치들을 각각 조절해서 배경과 분리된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. 이 세 가지 방법을 이용해서 텍스트를 강조해야 할 때 유용하게 사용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